안녕하세요. 여기는 미사리 근처에 있는 당정근린공원입니다. 여기 만들어진 지는 별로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나무들이 크게 조-, 자라지 않아서 그늘은 아직 없는데 한 오 년 정도 흐르면은 그 좋은 그늘들이 생-, 만들어져서 좋은 공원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 조성이 돼서 주차장에 한 두 시간가량 무료로 주차를 할 수가 있으며 바로 옆에, 어, 뚝방길이 있어서 걷기가 아주 좋-, 걷는 운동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걷고 또 뚝방길이어서 바람이 잘, 선선하게 잘 불어와서, 어, 좋습니다. 음, 지금 제가 오늘, 어, 이 카메라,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전에, 음, 초보자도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런 비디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에, 선보인다고 했는데, 아, 오늘 그 시간을 갖게, 가지려고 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코스닥과 나스닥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염려와, 아, 그 기분 좋은 게 이게 두 가지 마음이 교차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좀 어떻게, 어, 저가에 매수를 해서 안정된 매수 단가로, 어, 지속적으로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월 분배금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찾으려고 그랬는데 겨우 한 팔백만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앞으로도 좀 더 매수를 해서 남들처럼 월 분배금 백만 원씩을 받는 목표로 가려고 그랬는데 그게 쉽지 않네요. 지금까지 한 팔백만 원 정도 매수한 것은 안정적으로 잘 매수가 돼서, 어, 원금 손실은 아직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하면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느냐? 참 간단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초보자들은 모를 수 있고 가까이 옆에 두고도 우리가 느끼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어, 커버드콜 이티에프가 배당금을 주니까 어떤 제가 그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매수를 해서 그, 어, 주가의 차익을 통해서 이익을 낸다는 게 쉽지가 않네요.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르지 않고 어떤 때는 또 매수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고, 어, 이 ETF 커버드콜 같은 경우는 적어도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까지의 분배금을 주고 있으니까 특히나 새로 신생 그 ETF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높은 분배금을 줍니다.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그렇게 되는지 어쩐지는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죠. 운영이 잘 된다면은 어, 지속적으로 분배금을 그렇게 받을 수가 있지만은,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자, 약 저희가 오 년 정도를 잡게 되면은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겠더라고요. 왜 그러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십오 퍼센트 매 연 십오 퍼센트의 그 분배금을 월 단위로 주게 된다면은 이게 연 십오 퍼센트니까 오 년 정도 되면은 백만 원에서 백, 어, 아, 백 퍼센트에서 백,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투자하면은 오 년 후에 백만 원이나 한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욕심 내지 않고, 사람들은 돈 앞에서는 다 욕심이 있기 마련인데, 어, 차근차근 기회가 올 때 욕심을 내고 차근차근 기초를 다져서 탄탄하게 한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어, 베팅을 하는 게 좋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뭐 칠팔백만 원 가지고 뭐 차트를 만드느니 뭐 그렇게 신경을 쓰냐고 하는데, 이런 작은 돈에서도 기초를 탄탄히 다져야만이 기회가 올 때 이렇게 훈련이 돼야만이 기회를 포착했을 때 제대로 콱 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때까지 계속해서 이러만 왔기, 남들 하던 대로 일확천금은 아니더라도 야, 이것 얼마 투자해서 얼마 용돈 좀 벌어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니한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우량 주식이라고 삼성을 사서 한 삼, 사 년을 가지고 있었는데 확 떨어져서 뭐 국민 주식이라고 막 그랬죠. 그걸 사서 이때까지 있다가 겨우 이제 원금 회복해서 조금 이제 뭐 이자까지 따진다면은 은행 이자 삼 퍼센트를 따진다 하더라도 아직도 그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마냥 기다리고 있는데 벌써 몇 년째인지 뭐 코로나 한 이, 삼 년 지난 것 같죠. 여러분들도 많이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기다리는 겁니다. 시간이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너무 성급하지 말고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있는 그 종목 중에서 좋은, 자기가 원하는 좋은 종목을 선택하는 거예요. 예, 뭐 어느 게 좋다고 저도 말할 수가 없-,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는 배당금을 높게 주다가 나중에 이익을 못 내서 뭐 콜 옵션 행사를 잘못해, 프리미엄 행사를 잘못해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주가가 떨어져서 그 분배금을 제대로 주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운이, 운에 맡기는 거죠. 그 대신 분배금을 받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하지 않는 한 어, 그다지 크게 손해보지 않고 좀 마음 심적으로 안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투자하면은 하나 더 버는 것도 없이 주가만 하락하니까 마이너스가 계속 되는데, 그래도 분배금이라도 받으니까 조금이라도 유안이 돼서, 어, 힘을 낼 수 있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어, 저렴한 가격에, 그렇지 않으면은 조정이 올 때마다 좋은 조건으로, 어, 매수를 해서 늘려나간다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오 년이 지나면은 백 퍼센트 이상이 난다는 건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에 지금 이 ETF 커버드 콜에 대해서 한, 음, 한 달, 한 보름 정도, 이제 거의 두 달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이제 구월 되면은 두 번째 배당금, 어, 분배금을 받게 되는데, 점차적으로 이번 달에 구월 달에는 적어도 십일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시-, 이 금액만큼 열 배 금액을, 어, 매수를 했다면은 저도 안심하고 백만 원 이상의 월 분배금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사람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 작은 돈과 큰 돈의 차이는 역력하게 차이가 크게 나거든요. 처음에 그렇게 크게 살 수가 없었고, 이제 지나가 보니까 주가가 계속 오르니까 또 이렇게 문제가 되네요. 매입을 할 수 없어. 그래서 제가 저번 이, 이 방금 전 비디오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어떻게 제가 매수를 할 거라는 거. 지금 당장은 많이 매수를 하지 못하지만 일단은 흐름을 뭐, 어, 이게 주가가 오르고 계속 오른다면은 제가 기회를 놓치게 되니까 조금이라도 그 흐름도 알아야 되고 해서 뭐 한두 주씩은 매일 매수를 하려고 그럽니다. 그 주 종목은 나스닥이나 코스피 이쪽으로 저는 매수를 하려고 그러고, 주가가 떨어지는 게 있다면은 그쪽에도 한두 주씩 이렇게 기회를 봐서 아, 이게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된다면은 조금 더 많이 매수를 해서 점차적으로 수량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지금 그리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항상 현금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왜? 기회가, 이 주가, 주식이라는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주식이 폭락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있는 건 아니지만 언제, 그때 기회라고 생각했을 때 왕창, 남들은 평상시에 막 주식 오를 때 돈을 갖다 다 거기다 집어넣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졌을 때 사고 싶어도 살 돈이 없어서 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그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오르면은, 어, 이익 실현을 해서 항상 준비금을 가지고 있는 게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맞는 듯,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상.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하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거 다 아는 사항이지만은 이십 퍼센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배당금을 준다면은 오 년 후 계산해 보면은 매, 분배금 받은 것도 또 매수를 하게 되고, 그러면은 복리 효과가 있어서 오 년 후면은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정말 맞습니다. 수치적으로, 이론적으로. 그러나 그 사이에 이게 그 관리가 잘못돼서 분배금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제 요거에 있겠죠. 주가가 하락을 해서 원금 손실이 나오면 그거를 팔지 않으면은 원금 손실이 아니니 기다리면 다시 또 뭐 원위치에 오기도 하죠. 대체적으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대체로 오니까 기다리고 있다면 원금 손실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오 년이 지나면 분명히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는 수치적으로 이론적으로 계산이 수익이 난다는 건 사실입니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렇지만은 생각은 안 해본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뭐 알려드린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린 거라고 생각하십시오. 이 초보 투자자들은 앞만 보고 가기 때문에 이 주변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모릅니다. 이와 같이 단순한 곳에 핵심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주가 안정을 위해서 뭐 이렇게 십억에서 오십억 그대로 유지를, 굳이 십억으로 뭐 그 대주주를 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그런 선언, 좋은 선언도 했기 때문에 아마, 어, 주가 오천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주, 코스피 지수는 지속적으로 오를 거라는, 어, 긍정적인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어느 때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지만은, 음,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를 가져보시고, 어, 조심스럽게, 항상 기회는 있는데 우리가 기회를 포착하지 못할 뿐입니다. 자, 횡설수설하게 뭐 간단한 말 한마디, 뭐 오 년 지나면 백 퍼센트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장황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도 될 것 같다가 <laughs> 이렇게 뭐 시간 끌어서 만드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당정 근린공원이에요. 여기에 주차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시간 동안은 무료이니까 여기 와서 쭉 한두 시간씩 걷고 운동해 보세요. 참 좋습니다. 앞으로 좋은 공원이 될 것 같아요. 나무가 크게 자라면 그늘도 많이 만들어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자그마한 댓글, 저와 소통할 수 있는, 저에게 일침을 가할 수 있는 사항이랄지 저에게 조언이 될 만한 사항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에 계속 지속적으로 댓글로 저에게 조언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좋은 비디오, 그리고 여러분과 초보 투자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비디오를 만드는데 큰 힘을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